네, 그렇다면 캘리포니아주 말고 미국으로 볼 때 학교나 직장의 복귀는 과연 언제 어떻게 이루어져야 될까요? 네, 오늘 백악관 코로나19 대응 태스크포스팀의 앤서니 파우치 소장이 이와 관련해 오늘 하원 금융서비스위원회 청문회에 출석했습니다. 네, 오늘 청문회에 출석한 파우치 소장은 재차 미국 내 코로나19 사태의 심각성을 경고했습니다.
On the dynamics of the outbreak in the particular location where the school is. And one of the things we want to emphasize and have been emphasizing is to take a look at where you are.
코로나 확산 사태를 막지 못한다면 하루 평균 10만 명 이상의 감염자가 쏟아진다 해도 결코 놀랍지도 않을 것이라며 엄중 경고했습니다. 지난 4월 한때 정점을 찍은 뒤 다시금 최근 들어 하루 평균 4만 명씩에 달하는 확진자가 쏟아지고 있는 이때 제대로 방역을 하지 못한다면 이보다 2배 이상 최악의 사태를 겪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현재는 미국 내에서 통제조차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으며 심지어 잘못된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음도 지적했습니다. 특히 젊은이들의 불감증으로 코로나19 사태가 재창궐했으며 이에 마스크 착용의 중요성도 재차 강조됐습니다. 마스크만 써도 2만 5천 명 이상의 사망자를 줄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에 오늘 청문회에선 TRUMP 대통령이 또 도마 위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마스크를 쓰면 민주당, 마스크를 쓰지 않으면 공화당이라는 말도 안 되는 사회적 분위기까지 조성한 TRUMP 대통령에게 마스크 착용을 강권했다며 공화당 라마 알렉산더 상원의원의 일갈도 터져나왔습니다. 이제 주정부나 지역정부들의 방역대책의 중요성도 다시금 일깨워졌습니다. 학교나 직장, 일터로의 복귀는 지방정부들이 지역 보건당국의 가이드라인에 발맞춰 단계적으로 진행돼야 된다고 파우치 소장은 강조했습니다. 네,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개발을 위한 경쟁이 현재 치열하게 전개되는 상황입니다. 이런 가운데 식품의약국 FDA가 백신 승인 지침을 오늘 마련했습니다. 네, 월스트리트저널의 보도입니다. 식품의약국 FDA가 마련한 지침입니다. 코로나19 백신이 플라시보보다 최소 50% 효과가 있어야 된다는 내용을 포함시켰습니다. 이 플라시보 효과란 가짜 약을 복용하고 있지만 약을 복용한다는 심리 효과로 인해 환자들의 상태가 좋아지는 현상을 말합니다. 이와 관련해 FDA는 백신 회사가 임상 연구를 통해 그 안전성과 효과를 입증하지 못한다면 승인을 하지 않겠다라는 방침도 분명히 했습니다. 또한 백신 회사가 승인을 받은 뒤에도 추가적인 안전성 모니터링을 하도록 의무화하고 백신을 접종한 사람들을 대상으로 1년 동안 상황을 추적하도록 했습니다. 한편 현재 전 세계적으로 약 100여 개 이상의 백신 시험이 진행 중에 있는데요. 이 중 사람을 대상으로 한 임상 시험을 진행 중인 곳은 미국 내 모더나사와 영국 아스트라제네카 등 소수에 불과합니다.